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신앙의 유산을 잘 남겨줍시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도 말씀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신앙을 잘 지킨 그 가정이 참 잘 되고 복되고 형통하게 되더라 하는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연구기관들이 그것을 조사해서 발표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또 믿지 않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렇게 조사한 결과를 우리가 듣고 보면서 아, 이 마지막 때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더 나아가서 우리 이 귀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그것이 우리 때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 때까지 잘 이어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순복음의정부교회 성도님들, 특별히 새벽을 깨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 우리 가정, 우리 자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첫 번째는요, 우리 예수 잘 믿는 성도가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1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절입니다. 야훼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5절 6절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야훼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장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복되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 살게 될 것이다. 잠언 10장 27절에도 보니까 야훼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리고 야훼를 경외하는 그 자녀들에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잘 양육해서 그 자녀들이 또 부모님에게 순종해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면 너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할 것이다. 계속해서 성경에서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믿는 성도들이 안 믿는 사람들보다 심장마비에 덜 걸린다 그래요. 더 낮은 혈압을 가지고 있고 또 병원에 가는 시간도 적다고 합니다. 물론 신앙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병에 안 걸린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앙인도 병에 걸리죠. 그러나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예수 잘 믿는 성도들, 우리 예수님이 이미 채찍에 맞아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께서 그 병든 몸도 우리 생각도 우리 마음도 우리 영혼까지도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잘 믿는 성도의 복이에요. 또 한 가지, 우리 예수 잘 믿는 성도들은요, 하는 일, 직업이 됐든 사업이 됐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함이 있게 될 것이다. 우리 2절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내 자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 복되고 형통하리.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 수고한 것 그것보다 더 넘치는 복을 줄 것이다. 어떤 사람은 뭐 신앙생활도 안 하고 쉬지도 않고 열심히 일을 하지만 수고한 것만큼 거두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 아니, 많이 거뒀다고 하지만 또 뒤돌아보니까 뒷구멍으로 다 잃어버리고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하나님께서요, 신앙인의 그 기업을, 그 직장을, 손으로 하는 범사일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반드시 복되고 형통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4절도 한번 보시면 4절 말씀입니다. 야훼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여호수아에게도 여호수아서 1장 8절 보시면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이어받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뭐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로다. 아멘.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앞서서 다 열어주십니다. 다 평탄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형통하리로다. 잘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편 1절로 3절에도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그 150편이나 되는 긴 시편의 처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다 열게 하시느냐. 복 있는 사람은 복받는 비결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잘 기억하십시오. 야훼를 경외한다는 것은 한 번만, 주일에만이 아닙니다. 정말 담임 목사 입장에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날마다 새벽에도 나오고 저녁에도 나오고, 그날 시간상 뭐 여건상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못하는 것이지, 이 신앙생활 잘 지키고 그것이 믿음의 신앙의 유산으로 자녀들에게 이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눈 뜨자마자 마음이 싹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어제 주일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은혜 받고, 저는 어저께 옆에 도시에 우리 교회 임직식이 있어갖고 우리 전사 한 분이 목사 임직 받는데 얼마나 감동스러운지, 많은 임직 예배를 드려봤지만 아주 모든 성도들이 잔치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너무 감동이었어요. 근데 집에 돌아와서 아침 되니까 또 그 다 잊혀지는 것입니다. 설교를 하니까, 말씀을 전하니까, 아, 그렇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지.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영원한 말씀 붙잡자. 영원하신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님 닮은 섬기는 자의 삶을 살자. 여기서도 아멘을 안 하시면 어디 가서 아멘 하실 거예요? 섬기는 자의 삶을 삽시다. 그렇게 강조해도 또 뒤돌아서면 섬기는 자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또 교만해갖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날마다 시간마다 할렐루야. 농담이 아닙니다. 코로나를 우리가 겪고 코로나 끝나고 지금 감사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제대로 목회하려고 그래요. 제대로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겠다. 그래야 그 신앙의 유산이 자녀 때까지 이어지는 것이지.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교회 안에서 모였을 때만 열심인 것 같고 돌아서는 야훼를 경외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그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실 수 있냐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형들에게 버림받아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 총리가 되게 하셨다. 창세기 9장 2절 3절 보니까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야훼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야훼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아멘. 야훼를 경외하는 요셉이 어디를 가는지 아버지 품을 떠나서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나 하나님을 잘 경외하니 하나님이 요셉을 지키시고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러므로 사업하시는 분들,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여러분 야훼 하나님을 동업자로 모시고 할렐루야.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는 성령 하나님 모시고 그 직장으로, 그 사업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나갈 때 하나님 약속하신 복으로 반드시 여러분들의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요셉이 처음부터 총리로, 애굽의 총리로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보디발의 아내 유혹이 있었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했다. 하나님이 결국에는요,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가서 수년 동안 지나게 하셨지만 결국에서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더라. 참다운 형통은 물질의 복뿐만 아니라 여러분 영적인 복입니다. 영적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저도 제가 성령 받고 성령 불침례 체험하고 벌써 30년 됐습니다. 그때보다 제 신앙이 좀 더 성숙했으면 좋겠어요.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어제 임직식을 보면서 이제 전사님 한 분이 목산수를 받는데 막 엉엉 울더라고요. 감사 감격해서 담임 목사님 끌어안아주고 성도들도 같이 울고 기뻐하고 박수 쳐주고. 왜? 주의 종의 길을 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불러서 종으로 삼아주시겠다고 하니까 그 젊은 그 목사님 사모님 세상 가면 얼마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 자기를 위해서 살 수 있는데 다 내려놓고 쉬운 일만 있는 게 아니다. 담임 목사님이 울먹이면서 그런 다짐 결단 가지고 10년, 20년, 30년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달려오는데 그때 그 각오, 그 하나님을 경외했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물질적인 풍요함이 아니라 우리 내적인 영적인 성장, 그것이 우리의 참 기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예배 때도 마찬가지고 기관 부서 돌아가서도 마찬가지고 교구에 돌아가서도 마찬가지고 셀 사역을 통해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가정을 돌아가서도 마찬가지고 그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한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보여주는 것. 나만 성장해서는 안 돼요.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천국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풍성함이 자자손손 이어져야 돼요. 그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계 기관이 가정이고 교회고 국가거든요. 가정 같은, 천국 같은 가정이 돼야 천국 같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 같은 교회들이 많아질 때 그 나라가 부유하고 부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나라가 그것을 증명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회복을 넘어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부흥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러한 때가 없었잖아요. 대한민국. 이구동성으로 3대 역동적인 도시 뉴욕이고요, 베이징이고 세 번째가 대한민국 강남 서울이더라고요. 얼마나 좋은 나라, 부강한 나라가 된지 몰라요. 그러나 그 비결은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성숙함입니다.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위해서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개인을, 가정을, 그 교회를, 그 도시를, 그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 포춘지 잡지에 보니까 미국의 500대 기업 CEO의 91%가 크리스찬이다. 그들이 한결같이 말하기를 그 기업 운영의 성경 비결은 교회에서나 성경에서 배운 가치관의 결과였다. 500대 기업 91% 이상 크리스찬들이 한결같이 교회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대로 기업을 운영했더니 잘 됐더라. 그냥 부유한 금수저로 태어나서 기업 이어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대부분이 더 저중산층이나 가난한 가정 출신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성취가 정말로 신앙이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를 잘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 잘 믿는 성도는 신앙의 가치관도 잘 물려주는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가 더 건강하다, 더 행복하고 장수할 수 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이 형통케 하셔서 손으로 하는 범사애들이 잘 될 수밖에 없다. 세 번째, 예수 잘 믿는 성도는요, 자녀들에게도 신앙적인 가치관을 잘 남겨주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화목한 가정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아내가 잘 결실하는 포도나무처럼, 그러려면 남편이 돕는 배필이 되어줘야죠.
신앙의 버팀목이 돼야죠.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아내에게 힘과 위로와 용기가 되어주는 그러한 받침대 역할을 남편들이 잘 해줄 때 집안의 해처럼 잘 결실하는 포도나무와 같은 아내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남편을 정말 교회가 예수님께 대하듯 순종하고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신감이 생기도록 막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축복해주면 그 남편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런 엄마 아빠의 그 멋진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도 신앙으로 잘 자라면 여기 보니까 어린 감람나무 같이 될 것이다. 얼마 전에도 이 본문 가지고 사실은 제가 말씀을 전했어요. 뭐 내용이 조금 다르긴 했습니다만 그 감람나무가 주는 유익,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거든요. 올리브나무 열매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약초가 되고 올리브 기름을 짜서 먹기도 하고 치료제를 만들기도 하고. 근데 그 감람나무의 특징이 뭔가, 한번 이 감람나무가 열매를 맺으면 보통 800년 동안 감람나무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800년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그걸 기억해야 돼요. 이 땅에서 보이는 이 기업만 우리가 잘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위해서 우리 부부가 한 몸을 이루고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또 기업으로 주신 자식, 어떻게 하면 이 자녀들에게 우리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어서 우리 자녀들이 또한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할 것인가. 800년을 열매 맺는 감나무 같은 자녀들을 우리가 양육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콘페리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뉴욕의 경영자를 찾아주는 회사가 있어요. 뉴욕의 대도시지 않습니까? 거기에 기업의 경영자들을 이렇게 찾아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하고 미국 UCLA 경영대학이 합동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 결과를 발표하는데 미국의 큰 회사 1361명의 부회장들, 부회장급 되는 사람들의 89%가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그 교회에서 봉사생활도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이 1361 회사의 부회장급 직책을 갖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91% 중에서 89%가 한 배우자와 계속해서 살고 있다.
헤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 중 92%가 양 부모가 있는 가정에서 자라났다. 결과적으로 그 신앙의 유산이 믿음생활 잘한 부모님들에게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아이, 목사님, 저는 좋은 부모님이 없습니다. 신앙의 유산 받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 청년 예배 때도 지난달에 가서, 그럼 우리 청년들이 그런 부모가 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오늘 새벽을 깨운 저 여러분들이 그런 부모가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손자, 손녀가 되시기를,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자식이 자식을 낳아서 그 손자, 손녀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모습을 보기 전까지는 내가 신앙의 역할을 다 했는지를 평가해서는 안 돼요. 그러나 우리 손자, 손녀들 또한 정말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내 자녀를 통해서 양육을 잘 받고 있다고 한다면, 그때는 에베소 교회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야, 나 이제 선한 싸움 잘 싸웠다. 달려갈 길 잘 마쳤다. 믿음을 잘 지켰으니 하나님 날 위해서 예비하신 면류관을 사모한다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그냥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입으로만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믿음과 함께 한번 따라하시까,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정원도 물 주고 가꾸질 않으면 정글이 된다고요. 800년 동안 열매 맺는 감람나무, 그 후손들도 그런 감람나무가 되게 하려면 여기 있는 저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내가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경건한 신앙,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이어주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조사가 발표되었는데 양 부모 없이 혼자 이렇게 전도받아서, 아니면은 엄마 아빠가 너 혼자 교회 가 그래서 혼자서 교회에 나온 아이들은요, 나중에 성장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퍼센티지가 9%밖에 안 되더라고요. 혼자 신앙생활을 해요. 볼 게 없어요. 배울 게 없어요. 집에 가면 천국이 아니라. 그러니까 신앙생활 유지하는 것이 그만큼 힘들어요. 어머니가 그 자녀를 데리고 나왔을 때 커서도 신앙생활 지키는 퍼센티지가 15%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버지보다 어머니가 데리고 나오면 신앙 양육을 잘해서 그 자녀들 믿음 잘 지키는 퍼센티지가 오르겠지. 근데 반대더라고요. 아버지가 혼자서 자녀를 데리고 나올 때 그 자녀들의 신앙생활 퍼센티지가 55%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 아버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잖아요. 아버지가 가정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 보여주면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이 될 것이고 자녀들이 어린 감람나무와 같이 될 것이다. 근데 엄마 아빠가 다 함께 자녀들을 데리고 나오면 우리 자녀들이 76%가 커서도 부모 품을 떠나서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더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나 혼자서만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또는 우리 부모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있는지. 그럼 또 어떤 분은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우리 부부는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 반항합니다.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끝이 나기 전까지는요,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의 자녀들이 어떤 사람이 될지는 하나님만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새벽과 같이 하나님, 우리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자녀 또한 나는 청지기로서 저에게 맡겨주셨는데 우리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자녀들을, 여러분들의 후손들을 친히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6절입니다. 야훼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3, 4대까지 하나님이 저주 내리시겠다 이게 아니에요. 3, 4대하고 1000대하고 비교나 됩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그 가정, 그 가문, 그 가정에서 태어난 그 자녀들, 아니 그 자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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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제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 여러분들이 경건한 믿음 잘 지키셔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잘 남겨주면 우리 자녀들이 어린 감람나무와 같이 그 신앙 본받아서 또한 신앙의 유산을 그 후손들에게까지 잘 남겨주고 그 손자 손녀들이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엄마 아빠 이야기하면서 너희들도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믿음 잘 지켜야 된다. 그 후손들에게 또 신앙을 전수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자손손 천대까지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라도 고통을 겪고 시련 가운데 있는 분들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편 30편 5절에 보니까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믿음으로 신앙의 유산을 우리가 쉽지는 않지만 오늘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로 끝나면 안 돼. 이번 한 주로 끝나면 안 돼요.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또 가정에서도 가정예배 드릴 수 있으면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평탄케 하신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건강도 주실 것이다. 가정이 천국이 되게 하실 것이다. 그 가정예배도 드리고 여러분 몸부림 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여러분들 자녀들 때, 자녀의 자녀들 때라도 신앙의 유산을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주시는 이 시편 128편의 말씀이 여러분들 가정의 축복의 말씀이 되어서 말씀 붙잡고 신앙의 유산을 잘 남겨주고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이 시작하신 그 선교 사명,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통하여서도 멋지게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